직장 상사의 행동, 이기적인 친구. 가끔 생각하죠. 인간은 원래 악한가? 이 질문에 당신의 인생이 달렸습니다. 오늘 소개할 두 철학자 맹자와 순자. 이천 년 전 이들은 인류 최대의 논쟁을 펼쳤습니다. 성선설 vs 성악설. 당신은 어느 쪽인가요? 맹자는 외쳤습니다. 인간은 원래 착하다. 누구나 불쌍한 사람을 보면 돕고 싶어 하는 마음, 이것이 바로 선의 증거라고 말이죠. 지금 당신의 선함은 어디에 있나요? 반면 순자는 냉철했습니다. 인간은 원래 악하다. 그래서 인간은 예의와 규범을 배워야만 비로소 사회가 유지된다고 주장했죠. 당신 주변에 가식적인 사람이 떠오르지 않나요? 결국 사마천은 무엇을 말하고 싶었을까요? 착한 마음이든 악한 본성이든 중요한 건 노력입니다. 매일 일 분 사기열전 속 통찰력으로 인간관계를 완성하세요.